안녕하세요. 오늘의 한국 주요 뉴스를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에서 탄핵을 당한 후 청와대에 머물며 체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경호실과 부패수사처 간의 대치가 이어지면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의견도 찬반으로 나뉘며 시위가 전국적으로 확산 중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한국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주목됩니다. 다음은 경제 소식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이 올해 국내에 무려 16조 7천억 원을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자금은 전기차, 수소 연료기술 개발 및 자율주행 연구에 집중될 예정입니다. 정말 대단한 결정인데요. 이 투자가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일본 외무대신이 7년 만에 한국을 공식 방문합니다. 북한 문제와 중국의 영향력에 대응하기 위해 한일 간의 안보 협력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정치적 불안정 속에서 이 협력이 얼마나 실효성을 발휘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국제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미국은 현재 한국의 정치적 불안정을 면밀히 주시 중이며 북한이 이를 이용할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 동맹은 여전히 강력하다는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어떠셨나요? 한국의 정치와 경제, 국제관계까지 모든 것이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더 빠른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